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제 브랜드 관리 전략 제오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이 브랜드 관리 전략 인터넷 강의 수업 내용이 총 이제 여섯 개 챕터로 그렇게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예, 저번에 일 강부터 사 강까지 해서 브랜드란 무엇이며 또 브랜드가 왜 중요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번 사 강까지 배우신 내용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일 강에서 사 강까지 이렇게 강의한 내용을 정리를 갖다가 좀 해보면요. 이 좋은 브랜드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장표에 나온 것처럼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차별화된 가치 제공이라고 말씀을 갖다가 드렸습니다. 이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면 고객에게 사랑을 받을 수가 없다 그랬죠. 그래서 이 차별화라는 부분을 상당히 중요해, 중요한 의미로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차별화된 가치가 제공될 때 무엇이 생긴다고 했습니까? 네, 그렇죠. 선호도라는 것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선호도가 생기기 전에 그 브랜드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느냐라는 그런 인지도 그 부분이 있었는데, 인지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모든 브랜드가 다 선호도를 갖는 것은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차별화된 가치가 제공될 때만 선호도 이 부분이 유지되고 또 이 부분을 제고시킬 수 있다. 그렇게 정리를 했고, 뭐 이러한 선호도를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성공적인 브랜드 마케팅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모든 기업에서는 제품 또는 이제 서비스 뭐 이런 부분들을 판매를 할 때 단기간이 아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그런 식으로 고객들과 만나기를 갖다 바랍니다. 그리고 똑같은 원가를 들여서도 고객에게 훨씬 더 비싸게 판매할 수 있다라 그러면은 훨씬 더 좋겠죠. 그죠? 그래서 좋은 브랜드를 차별화된 가치 제공하고 또 선호도를 유지시키고 또 그에 따라서 성공적인 브랜드 마케팅을 하고 궁극적으로 기업은 오랫동안 비싸게 제품을 팔 수 있다. 그래서 많은 이 이윤을 창출할 때 그 브랜드는 좋은 브랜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일 강부터 사 강까지 해서 저희가 브랜드는 무엇이며 왜 중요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제 두 번째 챕터인 브랜드 name 그리고 브랜드 슬로건 또 브랜드 마크, 뭐 심볼이라고도 하는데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아, 챕터 이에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brand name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brand name은 <clears throat> 교재 이십일 페이지에서 이십팔 페이지까지 보면은 자세하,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들 여러분들 많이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자, 이 brand name은 이 브랜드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서 가장 예, 기본적인 요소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도 이 수십억의 인구가 이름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제품이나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름을 달리함으로 해서 식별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경쟁 브랜드와 확연하게 식별시키는 요소가 brand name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또 그 brand name에는 독특한 개성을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식별과 함께 차별화 기능을 brand name이 동시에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밑에 그림 보면은 거의 비슷한 제품입니다. 모양도 비슷하고 뭐 이제 칼라야 뭐 여러, 여러 가지 칼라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데 하우젠이라는 이제 우리나라 삼성에서 나오는 브랜드가 있고 또 중국의 하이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품의 모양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 보면은 어떠한 제품이 더 좋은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이 하우젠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은 애착을 가지고 있죠, 보면은. 그래서 이 하이어와 하우젠이 비슷한 이름이지만 식별을 시키고 또 하우젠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독특한 개성, 우리의 머리와 마음속에 이렇게 각인되어 있는 개성을 통해서 차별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고객들이 그 제품을 선택하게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brand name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brand name은 뭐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하는 부분은 뭐 상당히 많은 방법을 통해서 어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아드리안 룸이라는 학자가 brand name의 유래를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어, 분류를 갖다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인명, 그리고 두 번째는 지명, 그리고 세 번째는 원자재와 원료. 이렇게 인명, 지명, 원자재 또는 원료에서부터 brand name을 도출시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주장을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명에서 유래한 brand name입니다. 자, 사람 이름을 땄다라는 그런 의미죠. 지금 화면에 보시면 질렛이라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안전면도기 브랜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질렛이라는 브랜드는 어디서 어, 탄생을 했냐면요. 창업자인 킹 캠프 질렛이라는 이 사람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에, 이분이 천구백일 년도에 The American Safety Razor, 그래서 미국 안전면도기 회사 뭐 이러한 이름으로 창업을 갖다 했습니다.
그 뒤에 바로 이제 천구백이 년부터 해서 자기 이름을 딴 질렛 안전면도기 주식회사라는 이러한 이름으로 바꾼 것이죠. 그래서 특히 뭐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사람 인명을 이용한 그러한 brand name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만은 미국에서는, 특히 미국에서는 사람 이름을 인명을 이용한 기업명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책을 통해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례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애용하는 그 리바이스라는 청바지죠, 보면은. 그래서 리바이스라는 이러한 브랜드도 역시 이제 인명에서 유래를 했는데, 창업자가 리바이 스트라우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리바이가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 리바이스 청바지는 굉장히 오래된 에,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천팔백오십삼 년도에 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리바이 스트라우스라는 분이 샌프란시스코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리바이 스트라우스 앤드 컴퍼니를 설립함으로써 그때부터 이제 청바지의 역사가 쭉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예, 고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예, 그러한 청바지 예, 브랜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다음은 두 번째로 어, 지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명이라는 것은 지역 이름이죠. 네, 지역 이름에서 이제 그 brand name을 딴 경우인데요. 이 첫 번째 사례가 아, 미국의 자동차 브랜드입니다. 이 폰티악, 뭐 폰티액, 폰티악, 뭐 그러한 예, 발음을 하는데, 에, 미국의 지엠이라고 하는 제너럴 모터사에서는 자동차 회사에서 굉장히 많은 그 브랜드가 나오는데, 뭐 그 중에 하나인데, 이 폰티악이라는 브랜드도 지금부터 백 년이 넘은 그런 예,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판매된 예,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럼 왜 이름이 폰티악이 되었냐면은, 자, 미국 미시간주의 남동부에 있는 도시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미시간이라고 하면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이 자동차 공업 도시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너럴 모터스도 이제 위치해 있고, 또 이 폰티악사가, 폰티악이 설립 위치인, 에, 이 미시간주의 그런 하나의 도시명이다라고 해서 우리 자동차 이름을 폰티악이라고 하자라고 해서 이제 지명에서 유래한, 에, brand name의 첫 번째 사례를 우리가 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역시 이제 뭐 여러분들에게 친근한 브랜드가 될 수가 있는데, 이거 버드와이저라는 예, 맥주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버드와이저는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출시가 되었고, 현재 그 엔호이저 부시 컴퍼니스라는 이러한 회사의 하나의 브랜드로 될, 브랜드인데, 창업주가 아돌푸스 부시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아돌프시, 아돌퍼스 부시라는 사람의 에, 고향이 어딘가 하면은 체코라는 국가의 에, 버드와이저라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고향의 지명을 따서 버드와이저라고 이렇게 지었다라고 어, 지금 유래가 되고 있고요. 뭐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보면 뭐 쌀 브랜드가 굉장히 많죠. 뭐 쌀 브랜드만 하더라도 뭐 이백 개, 삼백 개 훨씬 넘는 그런 상황인데, 잘 아시는 뭐 이천 쌀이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들도 전부 다 이천이라는 쌀로 유명한 지역의 이름을 채택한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이 지명에서 유래한 brand name도 꽤 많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원자재 또는 원료에서 유래한 예, brand name을 예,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브랜드라고 그랬죠. 네, 코카콜라. 뭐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브랜드, 뭐 브랜드 값만 예, 환산을 하더라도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백 조에 가까운 예, 그러한 브랜드 자산 가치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카콜라라는 이 브랜드의 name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 코카콜라는 이 코카라는 그러한 나무와 콜라라는 나무, 이 두 나무에서 유래를 갖다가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코카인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어, 탄생한 유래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코카라는 나무의 나무잎과 또 콜라라는 나무의 열매를 이렇게 같이 혼합을 해서 만든 제품이 바로 코카콜라예요. 그래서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이제 이 제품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애틀란타의 약제사인 이 펜버턴이라는 사람이 이 코카와 이 콜라 나무잎에서 각각 어, 나무잎과 열매를 혼합한 그런 제품을 처음으로 상품화하기 시작했고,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기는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전 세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그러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 바셀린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바셀린 주로 이제 겨울에 많이 사용을 하죠. 뭐 손, 발, 뭐 이런 데 이제 겨울에 건조해서 뭐 텄다고 그러죠. 예, 그런, 예, 턴 그러한, 예, 부분에 이 제품을, 예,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셀린은 천팔백칠십 년도에 출시가 됐습니다. 역시 굉장히 오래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바셀린이라는, 예, brand name도 이 두 개 단어로 이렇게 합성이 됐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이 Was, Wasser라는 이러한 독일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워터, 물을 갖다가 의미합니다. 물을 의미하고, 그리고 그리스 중에서 엘라이온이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이 엘라이온은 기름을 의미하는 오일, 오일을 뜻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물과 기름이 같이 이제 합쳐졌다라는 것인데요. 뭐 이 바셀린이라는 단어도, 단어도 미국의 화학자인 로버트 치즈브로라는 사람이 petroleum jelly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이것을 상품화하기 위해서 이 바세르라는 단어와 그리고 이제 라이온이라는 브랜드를 합해서 바세린이라는 그러한 브랜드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자재와 원료에서 유래한 brand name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brand name을 개발할 때 어떠한 가이드라인, 기준점을 가지고 이제 개발을 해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한 여섯 가지 정도의 역시 가이드라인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창의성과 차별성이 있어야 된다. 자, 기존에 나온 브랜드와 별로 창의성이 없다 그러면요, 그 먼저 나온 브랜드를 도와주는 결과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기억, 발음, 이게 쉬워야죠. 또 쓰기도 쉽고 또 친근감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일단 이 brand name이 길지 않고 짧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 두 글자라든지 세 글자, 또 받침이 없는 브랜드. 그래서 제가 이제 일전에도 어 강의 내용 중에 말씀을 드렸죠. 보면은 소니라든지 나이키 뭐 이런 두 브랜드는 받침이 없고 전 세계 사람들이 쉽게 이렇게 발음할 수 있는 그런 brand name이기 때문에 가치가 상당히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또 세 번째, 업종 제품의 성격 및 기업 철학을 이제 반영한다라는 것인데요. 즉 사람들이 에, 저 brand name만 들으면 이것은 무슨 제품일 것이다 라는 것을 쉽게 이제 이렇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얘기를 갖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고, 네 번째로 부정적 연상 배제인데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brand name이 국내에서는 부정적으로 어, 연상되지 않더라도 다른 국가에 갔을 때는 부정적인 연상을 일으킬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에, 자격이 없는 것이죠. 그죠? 에, 그러한 부분들을 얘기를 갖다 하는 것이고, 자, 다섯 번째로 이 장기적으로 사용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 동안 사용하다가 뭐 어떠한 부분 때문에 이 brand name을 변경한다 그러면 그동안 쌓아왔던 뭐 자산이, 자산을 한꺼번에 포기하는 예, 그러한 결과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해외 진출 시에는 글로벌로 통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또 마지막으로 이 상표 등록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열심히 마케팅을 해왔는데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큰일이 나겠죠. 그죠? 다른 곳에서 이제 제소가 들어온다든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몇 가지만 사례를 보겠는데, 업의 속성을 반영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뭐 바디샵이라든지 티켓링크라든지 또 옥션, 그리고 닛산에서 나오는 에, 큐브라는 그런 자동차인데요. 이 이름만 들어도 어떠한 성격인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그래서 바디샵 같은 경우에는 이 바디와 관련된 제품을 파는 곳이겠죠, 그죠? 그래서 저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대표적이고 리더다운 예, 그런 이미지를 고객에게 제공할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 티켓링크 같은 경우에도 뭐 이거는 티켓이라는 그 한 단어만 보더라도 어떠한 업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옥션이라는 것은 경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경매라는 단어를 그대로 영어 표현화시킨 그러한 대표적인 사례가 될 수가 있고, 또 밑에 있는 이 큐브 같은 경우에는 정육면체를 말하는 것이죠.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차 모양을 그대로 브랜드 name화시킨 사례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업의 속성을 반영하면은 일단 고객들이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제품의 속성 또는 업의 속성을 빠른 시일 내에 전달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세계화 통용 부분인데요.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영문 이니셜로 바꾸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이제 우리 한국 그 기업명 이 부분이 영문 이니셜로 어떻게 바뀌었는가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잘 아시는 그 포항종합제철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로 완전히 이름을 바꿨죠. 법인명까지 바꾼 예, 그런 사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화를 위한 변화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계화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서구 사람들의 발음을 쉽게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 영문 이니셜이 국내 기업명의 의미를 다 담고 있으면 훨씬 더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포항종합제철 주식회사가 이제 포스코로 바뀐 경우, 또 한국통신 같은 경우에는 코리아텔레콤이죠. 코리아텔레콤의 이니셜을 따서 이제 케이티로 만들었고, 제일제당 같은 경우에는 뭐 제당이 어, 서구에서는 전혀 무슨 뜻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 너무 우리나라 지향적인 이름이 아니냐 그렇게 해서 제일제당의 C와 J를 합해서 씨제이그룹으로 그렇게 이제 명명이 된 것이고, 한국담배인삼공사도 케이티엔지, 그리고 럭키금성도 이제 럭키라는 이름과 금성이 합해진 것인데 여기에 이니셜만 따서 엘지로 해서, 그러니까 즉 기업명이 하나의 브랜드처럼 쉽게 통용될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을 갖춘 대표적인 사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썬크영, 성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케이인데, 제가 왜 이제 썬크영이라고 발음을 했냐면 외국에서는 저거를 썬크영이라고 발음을 갖다가 해요. 그럼 sunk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라앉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라앉는다는 것은 전혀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해외에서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국제적으로, 국제적으로 어, 잘 통용될 수 있는 에, 그러한 에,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라고 에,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표 등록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인 사례를 갖다 하나 들면요. 지금 왼쪽에 남양유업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불가리스라는 그런 제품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판매된 우리 귀에 굉장히 낯익은 그런 제품인데요. 이천오 년도에 매일유업에서 이 불가리아라는 그러한 브랜드를 갖다 출시하게 됩니다. 자, 불가리스와 불가리아. 굉장히 이름이 유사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불가리아라는 국가가 원래 이 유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불가리아 또 불가리스 이런 이름이 나왔는데, 남양유업에서 자, 불가리아라는 이름은 우리가 구십일 년부터 판매해오던 불가리스라는 brand name과 너무 유사하다. 그래서 법원에 제소를 했습니다. 제소를 해서 저 브랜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제소를 해서 결국 매일유업의 불가리아가 패소를 하게 됩니다. 자, 패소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상표법 과목에서도 뭐 이런 부분을 자세히 배우시겠지만서도 더 이상 사용을 하지 못해요. 사용을 하면 굉장히 큰 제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야 되는 그러한 경우가 이제 발생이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매일유업에서는 이 불가리아라는 이름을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고 결국은 장수나라라는 이러한 이름으로 변경을 하게 됐는데, 자, 이렇게 이름을 바꾸면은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일단 고객들에게 새로운 이름을 알려야 되기 때문에 많은 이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 또 이 brand name이 고객에게 제공하는 것은 인지도뿐만 아니고 그 브랜드 제품이 가지고 있는 성격까지도 이렇게 잘 전달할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죠? 그런데 막 그러한 부분을 포기를 하고 이제 장수나라라는 예, 우리나라 브랜드를 변경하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매출액이 떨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 불가리스라는 이름이 있는 상황에서 불가리아는 이름이 상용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막 이런 부분을 잘 알아보고 검토를 한 다음에 결정을 했으면은 이런 예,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예, 그러한 후회, 후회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아무 이름이 좋고 또 업의 속성을 잘 반영을 하더라도 법적으로 에, 상표 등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능하지 않으면은 그 브랜드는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에, 좋은 교훈을 우리가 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 브랜드 슬, 슬로건, 심볼 들어가기 전에 이 brand name에 대해서 쭉 공부를 갖다가 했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저 육 강이죠. 예, 브랜드 관리 전략 육 강에서는 브랜드 슬로건, 예, 그리고 이제 브랜드 마크라고도 하고 이제 브랜드 심볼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